인천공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공항공사 사장 계세요? 인천공항공사? 네, 사장이세요?
예, 예.
네. 여기서 출국 검색하시죠? 출국 검색하는데 제가 이게 내 관세청에다 물어보니까 이게 출국 검색은 공항공사 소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제가 어디서 본 건데 달러를 10,000달러 이상은 못 가져가게 돼 있고 못 나가게 돼 있고, 그런데 그거를 사실은 10,000불이라고 해봐야 뭐 요만한 한 뭉치잖아요.
예.
100달러짜리로. 이거를 수만 달러를 가지고 나간다.
예, 예.
그런데 뭐 책갈피에다 끼고 나가면 안 걸린다. 그런 주장이 있던데 그 실제로 그래요?
예. 아, 예, 저희가 보안 검색하는 것은 유해 물질을 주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칼이라든지, 총기류라든지.
아니 외환 불법 반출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업무 소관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안 해요?
저희가 그 업무는 이제 인천공항에서 주로 하는 업무는 아니고,
그거 안 한다는 얘기네. 그럼 관세청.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요번에도 저희가 적발을 해갖고 세관으로 넘겼습니다.
아, 제가 물어보는 거 자꾸 뭐 자꾸 옆으로 새지 말고 제가 물어보는 거 얘기해 보세요.
예.
그게 그 외환 불법 반출을 제대로 검색하느냐 그 말이에요.
예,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저희가 세관하고 같이 하고 있고요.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총기류라든지
아, 자꾸 딴 얘기를 하시네. 뭐 누가 딴 거 물어봤어요.
예, 하고 있습니다.
외환 불법 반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 이거 묻잖아요. 제대로 하느냐.
예,
별로 관심 없어 보이는데 지금 보니까 자꾸.
아, 예,
필요하면 세관을 같이 투입해가지고 세관을 투입해서.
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가능하냐고 묻잖아요. 제가 책갈피에 끼워가지고 저 100달러짜리 한 묶음씩 그 책갈피에 끼워서 가져가는 게 가능하냐 그 말이잖아요. 그거 안 걸리고.
예, 요번에도 저희가 검색을 해갖고요. 그래서 그것이 적발이 돼갖고 세관으로 넘겼습니다.
그 참 말이 기십니다. 가능하냐 안 하냐 묻는데 자꾸 옆으로 새요. 가능해요 안 해요?
예, 뭐 완벽하게 가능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 10,000불 넘는 거 검색하는 거를 지금 그 검색하는 기준에 갖고 있냐 아니냐. 기술적으로는 그냥 통과할 때 왜 이거는 체크되냐 아니냐 그것만 얘기하면 되잖아요.
당연히 불법 부분에 있어서는
아니 검색을 하느냐 되느냐 굳이 물어보는데 자꾸 다른 얘기를 해서 시간을 보내세요.
예, 그건 제가 실무적인 거라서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게 달러 불법 반출 문제가 이게 주로는 가지고 나와서 도박을 하거나 무슨 범죄 행위에 쓰거나 뭐 그러는 모양이던데, 근데 당연히 그렇게 된다고 알고 있더라고요. 응? 책갈피에다가 꽂아가면 안 걸린다. 근데 저는 그거 이해가 안 돼요. 그 당연히 책이 그 안에 들어있으면 당연히 검색해서 뒤져봐야지 그걸 그냥 다 통과시킵니까? 하여튼 거기에 대한 현상, 현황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거는 별도로 보고를 좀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세관 쪽하고도 협의를 좀 하세요. 그 대책에 대해서는. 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딴 데 가서 노세요?
아, 지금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공항공사 사장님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언제 사장 가셨어요?
2023년도 6월 달에 갔습니다.
23년 6월. 거기 임기가 얼마예요?
3년입니다.
아, 내년까지예요?
예, 그렇습니다.
3년씩이나 됐는데 그 업무 파악을 그렇게 정확하게 못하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저희가 하는 업무하고 세관이 하는 업무하고 좀 차이가 있어서 그렇고요. 앞으로 세관하고 잘 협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질문을 뭔지 답이 뭔지를 명확하게 하자 그 말이에요. 자꾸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잖아요. 쓸데없이. 그 다음에 이집트 공항 개발 사업이라는 항목이 있네요. 39페이지에. 기존의 후르가다 공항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 준비를. 요거 진행측 정도가 어떻게 돼요? 네? 이집트의 공항 개발 사업 추진 현황 여기 있는데 현재 사업 진척 정도가 어느 정도예요? 39페이지에 있어요.
없어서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자료가 없어요? 내가 지금 자료가 있는 건 다 읽어봤죠. 물어보잖아요. 아니, 책자가 없다는 건 이해하는데 그럴 수 있죠. 본인들이 만들어서 자료를 여기다 제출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건 내가 다 읽어봤고 이미. 그런데 실제 진척 정도가 어떤 건지는 당연히 파악하고 이게 좀 중요한 건데.
예, 이집트는 지금 수도공항에 있어서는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수도공항에 있어서는 실무적으로 진척이 지금 전혀 없는 부분이고요.
자, 카이로 공항을 물어본 게 아니고 이건 새로 나온 거고 그 전에 하고 있던 후르가다 공항이니 무슨
그래서 예, 후르가다 공항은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 어느 정도 진척됐냐고 묻잖아요, 내가.
지금 구체화되지는 않고요. 지금 후르가다 공항의 이 개발에 있어서 인천공항의 참여 의사를 이집트 당국과 협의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거 써져 있잖아.
초기 단계입니다, 지금.
하고 있다고 써져 있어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내용이 어느 정도 진척이 됐냐. 예를 들면 그 꼭 굳이 여기 수요 정도는 어떻고 전망은 어떻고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떻다. 그런 걸 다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상황이 어떤지.
지금 구체적으로 저희하고 이집트 당국하고 계약할 정도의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실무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정도의 상황입니다.
에이, 정말. 거기 같이 온 사람 있어요?
예, 배석자 없습니다.
배석 없어요?
예.
지금 후르가다 공항 3, 샴엘 세이크 등 11개 민간 공항을 순차적으로 PPP 사업 발주 추진 중인데 이 중에 후르가다 공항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협의 중이다, 참여 검토 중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응? 어느 정도냐, 후르가다 공항은 대체 어느 정도 사업이 진척되고 있는 거고 전망은 있는 건지, 다른 거 11개 중에 이게 한 개니까 10개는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건지 좀 알고 싶어 그러는 건데 저보다도 아는 게 없는 것 같네요. 써져 있는 거 말고는 아는 게 하나도 없네요, 보니까. 그 다음에 놔두고 카이로 공항, 아이, 됐습니다.